전장을 선택하세요.
응, 엄청 감사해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말.
금지할 영웅을 선택하세요.
어? 레킹볼 맞아? 우리 레킹볼 픽했는데. 헤헤 모르겠다. 야, 이 새끼야! 이 배는 돼버렸으면 어떡해, 이거. 혼내줘야겠어. 메르시로 혼내준다. 너? 감히 우리 팀이 올린 걸 배네? 그래서 너 메르시 형벌 내려준다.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항상 경계. 정신을 놓고 있으면 살.
한번 가보자. 그래?
제가 지원해드리죠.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도왔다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정산 확실히 해야겠어. 시간 낭비하는 걸 싫어하는
<laughs>
아니요.
편이란 말이지.
아 씨발, 마이크 또 켜져 있었어. <laughs>
마음이 좀
반가워요.
개빡치네. 안 되겠어. 설정카드 바꿔야겠어.
시작합니다.
아 마이크 키고 해해 이지랄.
사, 삼,
아, 아씨 얼굴 뜨겁네 진짜. 아 아니야, 당당해지자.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힘을 증폭해드리죠. 여기 적입니다.
캐서디?
I'm Dinah.
캐서디, 겐지, 윈스턴, 일리아리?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이쪽입니다. 저쪽입니다.
아, 핑 찍을라 했는데 내가 빡구다.
고향 같은 느껴보시죠.
좀 살려야지. 제 점프 빠졌으니까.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아니.
<laughs> 꺼지세요. 아,
이 정도면 아직 부활을 사용할 수 없어요. 아직 되살릴 수 없어요.
얘들아, 근데 팀보 오라며. 아무도 말을 안 해? 내 헤헤가 혹시 기선제압을 해버린 걸까?
저기 시야에
그치. 수류탄 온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공격 잠복 해제되었.
공격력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게 죽어?
하나 없을 거예요.
삼, 사, 오, 육, 튀어!
겐지, 실력을 발휘해봐요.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메.
좋지 않네요.
터진다! 내 인생이 모든 게!
이번엔 더 조심해야겠어요. 힘을 샘사해드리죠.
응, 잘 가. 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I'm deiner Seite.
아,
공격받고 있어요.
내가 먼저!
적이 더 많습니다.
청년 공경 해주세요, 할머니.
조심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빠져, 그냥!
전 소중하니까요.
진짜 이거 언제 패치해주는데. 다음 시즌엔 제발 이거 좀 패치해라.
이 정도면 제가 고칠 수 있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물론이죠. 도와드리겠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하하하하. 메르시를 달고 있는 걸 어떻게 이김. 으이씨. 너도 죽으면 가.
궁극기가 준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당신을 강화했어요.
빨리 나와주세요. 제가 발키리까지 켜드렸잖아요. 님들이 하도 안 쳐나가서.
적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아씨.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I'm deiner Seite. 치유의 물결, 연결. 여기 적입니다.
<clears throat>
힘을 증폭해드리죠. 역시 함께 일하면 더 날카롭다니까요.
도돌이 컷.
아, 나이스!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야.
왠지 던지긴 했는데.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일리개피 일리개피 컷.
할머니 조심하도록. 난 앞태부로 갈 테니까 라고 할라 했는데 할머니가 걱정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걸까?
피 하나 피 나이스. 나도 컷. 강화 예정.
이 뒤에서 하자.
저쪽입니다. 강화 개시.
시원시원하게 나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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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적이 절 공격해요.
성향 있을 것 같은데. 얘 왜 이렇게 보라보라 하지?
제가 지켜드리죠.
와우, 무슨 댐!
뜨거워? 그럼 내 앞에서
영웅은 죽지 않아.
아, 괜히 켰다. 아씨, 다 잡았는데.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바보임? 괜히 나 혼자 살겠다고.
왼쪽 언더에 캐서디 있는데, 왼쪽 언더.
이씨, 바본가요. 하지만 메르시의 깜찍한 실수 봐줄 수 있지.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잡아보시지.
원숭이 박았는데.
안녕하세요.
이리 오세요. 저기 저기 있습니다.
에.
겐지도 박았는데, 겐지.
저쪽입니다.
저기요?
여기 적입니다.
오케이.
공격력 이쪽에 확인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저기 저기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얘 나노 겐지인데?
I'm deiner Seite.
에라 모르겠다. 가면 안 될 것 같죠? 석양 있을 것 같은데?
저쪽입니다.
무조건? 알가. 어, 그래 잡았어, 야. Good.
치료를 시작합니다.
여기 뒤에 겐지도 있다.
끈질기군요. 정말 끈질기군요.
<laughs> 공댕이 토닥토닥.
힘을 증폭해드리죠. 저 불붙었어요.
잡았네.
나노 겐지? 나노 겐지 일, 이 아니고?
아, 미친!
아나 컷.
갑자기 다 꼬라박네. 자식. 어!
안.
한 번 더 해야 될 듯.
제 위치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거 막판 꼬면 끌 수 있나, 우리?
진찰을 시작합니다.
안 된다.
없을 듯.
뭐야?
치유의 물결, 연결.
이제 주방 가능?
아예. 아, 여기 방 위험해. 좆됐다, 좆됐다!
발키리가 준비됐어요.
아, 아나님 주방 불가능?
내려와.
치료받으세요. 공격력 상승.
뭐죠?
여기 적입니다.
아, 참. 하나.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응?
고향감을 느껴본 저기 저기 있습니다.
이제 캐서디.
야, 이 새끼야, 나 죽는다, 임마.
네.
알았다.
전 소중하니까요.
캐서디 오른쪽에 숨어있어.
멀리 가. 불안해.
아무도 알맞지 않.
뭔가 촉이 와. 좀 있으면 궁 찰 것 같아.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땅거미. 땅에 붙어있자. 발길이 켜져.
주방 있지?
네, 계속 버티세요. 해낼 수 있습니다.
그냥 다 피해야 근데.
응? 어!
No.
응, 수고?
점수 영 대 이.
계획을 수정해야겠어요.
공수 변경.
이거 힐 갭 차이가 왜 이렇게 나죠?
님들, 이거 브리핑 할 게 없네? 그 뭐, 메르시님 화, 화이팅!
뭐야? 나 자꾸 화이팅.
볼베는,
끌어올리지 마. <laughs>
볼베는 아쉽긴 하네.
무서워. 욕 먹을까봐.
에, 메르시 화이팅!
이 새끼 꼽주네 나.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님들 듣고만 있으면 어떤 기분이에요?
이제 오버워치도 다시 모였으니 할로윈 파티 의상을 제대로 차려입도록 하세요.
아, 조용히 듣고만 있으시네.
네? 전 항상 제대로 차려입는데.
메, 메르시님?
매년 사이보그 닌자는 좀 아니잖아요.
그럼 모자 쓴 사이보그 닌자는 어때요?
응?
메, 메르시님? 마이크 가능?
밤새도록 이번 임무를 준비했다고. 뭐 게임도 조금 했지만.
음, 지금 아니면 절대 할 기회가 없을 것 같은데.
알아?
오, 사,
어, 화, 화이팅!
힘을 증폭해드리죠.
일.
아, 왜 그래 너?
공격을 시작합니다.
개빡치게 하네.
나쁜 놈들을 찾았어.
꼽주는 거야? 나 예민해.
그러시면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
나 메르시 플레이할 때만 예민해.
메르시만 하면 날
빵 맞았어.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칭찬해도 뭔가
얘 메르시 나.
날 욕하는 것 같아. 메르시 한정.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An deiner Seite. 공격력을 공격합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얘 호빵 빠졌어. 저 언더예요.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아파. 아, 쌈 싸먹을 것 같은데.
힘을 선사해드리죠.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아이.
진설을 시작합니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살기만 하면 끝이죠.
발키리가 준비됐어요.
발키리 올리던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여기 적입니다.
뭐야, 상대도 메르시잖아.
일어나세요. 발키리를 끌어올립니다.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이거 살기만 하면 되겠네요. 살아봐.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그런데 살 수 있나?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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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저가?
Good.
캐리 캐리 캐리요? 메, 메르시님 마이크 할 기회가 없을 텐데.
어, 어. 어, 어, 어.
브리핑을 해보죠, 메르시님.
아, 내가 불평해서 뭐 하냐고요. 아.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저는 일 년 동안 신보를 안 한 사람이라 괜찮습니다.
나이스 공버프.
이럴어요.
나이스.
당신 곁에 있어요.
아, 또 메르시 좋아하면서 상대 또 메르시 해버렸네 이거.
안겨 안겨.
아하, 참네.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아닌데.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메르시 힐 되나?
이거 개난리나.
이게 전 살게요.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나이스.
도움이 필요해요. 여기 적입니다.
에이.
매트 가능.
오! 이건 좀, 이건 좀 논란일지도. 아, 걸렸어, 걸렸어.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어이구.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나이스.
어이구.
캐리요.
아나 필이에요, 애신님. 애신님.
저쪽입니다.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저기 저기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어요. 저 불 붙었어요. 고마워할 것 없어요.
밥 개잘 들어간 것 같은데?
공격력 상승.
똥맛이라니. 내가 하는 거 보고 또 좋아 보여서 한 거지.
아, 나 밀어놨는데.
야!
그냥 어차피 치면
야, 상대 메르시 너무 거슬리는데? 너도 메르시 해봐. 야, 이거 뭐가 이상해. 우리도 메르시인데 왜 밀리지?
겐지 살아. 나노 겐지 갈 준비. 먼저 갈게요. 나노 겐지 가봐.
딱 지금 그 상황 걸랑요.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겐지 내 쪽에 안 와서 필. 오케이, 나, nice try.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힘이 느껴지시나요?
하나, 둘, 셋.
어? 기껏 살려줬더니.
아예 먹으로.
오케이.
오케이, 영어 못하는 거 확인해놨고.
포장 개잘했고.
도우러 왔습니다. 저기 저기 있습니다.
어, 이거.
아직 부활을 사용할 수 없어요. 적을 쫓아주세요.
필님을 너무 신나버렸다.
겐지, 실력을 발휘해봐요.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힘을 증폭해드리죠. 제가 지원해드리죠.
피 관리가 왜 이렇게 잘 되냐?
제가
일 밴 없어요.
빙시게 빙시게.
이걸 탄다고?
겐지도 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캐리.
메르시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이스 공버프.
아니 왜 그러냐 너! <laughs> 그만해!
자기 아무래도 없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니 콥 주는 게 아닌가? 아이씨. 이제 헷갈리네 나도. 너무 관심을 줘서 약간 뭐랄까 오히려 뭔가 좀 힘드네요. 난 세미 관종이라 저렇게 대놓고 관심 주면 온몸에 소름이.